정사영상 정합 프로그램 3DSURVEY 작업 방법입니다. 사진을 불러오기 위해 첫 번째 사진을 클릭하고 끝에 사진을 클릭해 줍니다. Shift를 눌러서 전체 클릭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열기를 눌러줍니다. 열기를 누르고 제일 위에 EXIF 데이터, 그리고 제일 아래에는 작업의 좌표계, 그 현장 좌표에 맞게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 여기에 나와 있지 않은 경우 추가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보면은 5186이 지금 GRS 80 127, 얘가 GRS 80 129, 5187 이런 식으로 나뉘게 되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는 WGS 84로 해서 넣어주고, 여기 프로젝트의 높이 좌표계는 지오이드 모델입니다. 여기서 코리아 2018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가져오기를 누르고요. 그리고 닫기를 누르고 카메라 위치 조정을 해줍니다. 하이브리드로 해주시면 되고요. 카메라 위치 조정이 끝이 났고요. 그리고 여기서 좌표 입력을 눌러서 GCP를 찍어 오셨으면 GCP 데이터로 좌표 입력, 만약에 GCP를 안 쓰고 그냥 하시려면 point cloud 제작을 하셔도 되고요. RTK 드론으로 GCP 없이 하시려면 측량 데이터로 좌표 입력하기만 하셔도 됩니다. 그러면 좌표 입력을 누르고 저는 GCP를 넣어주겠습니다. 얘를 누른 다음에 파일 가져오기에서 엑셀, CSV 이런 파일들을 가져와 줍니다. 얘를 가져와 주고요. 이게 제대로 안 들어가면은 여기 구분기호 있죠. 얘를 눌러서 구분기호에 맞는 거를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북향, 동향을 제대로 선택을 해주셔야 되고요. 저는 동향, 북향 이렇게 선택을 해서 넣어주고, 표고와 타원체고도 잘 선택을 해주셔야 됩니다. 표고, 고도. GPS로 찍으셨으면 아마 표고 넣어주시면 될 겁니다. 가져오기를 누르시고 여기 보시면 General Target Type이라고 서클로 되어 있는데요. 이거는 GCP가 어떻게 생겼는지, 저는 동그란 3D 서베이에서 제공해주는 GCP를 사용해서 할 거라서 서클로 되어 있고, 눌러보면은 매뉴얼 같은 것도 있습니다. 위에서 한 번에 바꾸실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개별로 바꾸셔도 되고요. 저는 서클로 해서 할 거고, 앞에 GCP를 눌러보면 체크 포인트로도 사용하실 수가 있으세요. 앞에 보면 GCP를 눌러보면 체크 포인트 확인점으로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다음을 누르고요. 여기에서는 개별 사진을 보면서 GCP를 우클릭을 해줄 겁니다. 세 점을 우클릭을 해주시면 되고요. 좀 외곽에 있는 것들은 빼고 사진의 중심에 있는 것 위주로 우클릭을 해주시고 오른쪽에 있는 정밀도는 3 이하가 나와야 됩니다. 다음을 눌러주면 저 값이 낮게 나왔을 때는 이런 식으로 빨간색 이게 안 뜹니다. 저 값이 클 때는 대부분이 빨간색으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잘 들어갔으면 나중에 이 작업을 하기가 훨씬 수월해집니다. 너무 끝에 있는 사진 끝에 있는 거는 왜곡 때문에 안 쓰시는 게 좀 더 낫고요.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좀 너무 하얗죠. 빛 반사가 있으면 안 쓰는 게 낫습니다. 그리고 아니면 너무 그늘져 가지고 까맣거나 이런 애들은 빼주도록 하고요. 그리고 얘로 축소 확대를 할 수가 있고 클릭해서 최대한 다 가운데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다 맞춰주셨으면 다음을 눌러주고요. 다음을 누르면 여기서 오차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지금 1cm를 넘는 게 없죠. 그러면 잘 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완료를 눌러주고 이렇게 GCP가 찍힌 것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얘가 만약에 거꾸로 나온다면은 이 북동을 잘못 클릭하신 겁니다. 포인트 클라우드 제작을 누르시고 여기에서 높음 또는 극한으로 데이터를 돌려주겠습니다. 저는 준비한 자료가 있어서 벌써 처리한 거에서 가지고 오겠습니다. 일단 포인트 클라우드가 이렇게 나왔고요. 포인트 클라우드가 나온 후에는 먼저 분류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보시면 이런 나무 같은 건 필요가 없는 데이터들이잖아요. 근데 얘를 전부 다 선택해서 지우기에는 양이 너무 많습니다. 분류 작업을 누르고 이 설정 값을 원하시는 대로 변경을 하실 수도 있고, 만약에 사진 측량 데이터가 아니고 라이다 데이터다 하면 이 라이다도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을 누르시고요. 여기서 지형이라고 생각하는 데를 클릭해 주시면 이런 식으로 잡히고, 좀 부족한 부분은 이렇게 클릭해 가지고 좀 채워 주실 수도 있긴 합니다. 그 다음에 다음 누르시고 완료 눌러주시고요.
여기서 필요한 것들은 더 선택을 해서 눌러주시고 필요 없는 것들은 선택 취소를 해서 좀 빼주시면 되고요. 다 되셨으면은 선택 이외 지우기를 해서 필요 없는 데이터들을 날려줍니다. 그리고 위에 mesh를 클릭하시고 새 DSM 계산하기를 눌러주고요. 그리고 grid cell size를 입력을 하시고 계산을 눌러주면 되겠습니다. 얘는 이제 DEM이 생성이 된 거고요. 그 다음에 정사영상을 누르고 새로 계산하기 누르신 다음에 이 해상도는 건드시면 안 됩니다. 계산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정사영상이 계산이 됐습니다. 예를 들어 나무에 길이 가려졌다 혹은 도로에 자동차가 무언가를 가린 경우 정사영상의 일부분을 원하는 사진으로 대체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얘가 필요한 부분이 나와 있는 사진이 있으면 그 사진으로 변경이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찍는 각도마다 다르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얘가 제일 많이 보이죠. 그래서 얘를 확인하고 재검토 하면은 보이는 면적이 늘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mesh를 눌러서 여기서 정사영상 겹치기를 눌러주고요. 그리고 계산을 눌러줍니다. 계산을 누르면 정사영상이 얹어져서 3D로 볼 수 있게 됐고요. 그리고 여기서 point cloud를 눌러서 선택 해제를 하고 여기서 point cloud DSM을 눌러주면 세 개를 같이 얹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사용하실 거는 먼저 캐드를 누르시고 여기서 포인트 그리기 도구 아니면 라인을 누르셔가지고 현황 작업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게 누르는 게 각도에 따라 달라 보일 수가 있어서 꼭 클릭을 하시고 여러 각도로 한 번씩 확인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그리실 수도 있고 이 꼭지점을 눌러보면 이렇게 포인트 그리고 포인트 이름들이 나오게 되고요. 색상을 변경하실 때는 여기서 컬러에서 색상 변경을 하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layer 목록에서 플러스를 눌러서 layer들을 추가를 해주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레이어에서 색상을 변경을 해주고, 그리고 선 굵기도 변경을 해준 다음에 이 앞에 얘를 켜주면은 레이어가 변경이 된 거고, 이런 식으로 찍어줄 수도 있습니다. 왼쪽에 있는 거는 포인트 그리기 도구. 그래서 얘를 누르고 레이어를 켜준 다음에 이렇게 현황 작업을 해주고, 데이터에서 캐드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하시면 얘를 캐드로 내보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포인트 클라우드 쪽으로 가겠습니다. 포인트 클라우드에서는 단면 계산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단면 계산은 종횡단면도 계산인데 사용하실 설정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DXF 파일이 있으시면 DXF 파일을 선택을 해서 DXF 파일을 불러와 주셔도 되고, 아니면 기준선 선택을 해서 여기서 바로 단면을 그리셔도 됩니다. 그럼 뒤에 이렇게 종단이 있고 횡단이 그려진 걸 보실 수가 있죠. 얘는 옆에 단면도 쪽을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얘는 사진 측량 데이터다 보니까 얘는 좀 평지여서 괜찮은데 가끔 이렇게 튀는 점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런 애들은 여기서 내려주거나 아니면 지워주거나 하실 수도 있고, 얘 작업이 다 되셨으면 글자 크기 같은 걸 수정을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내보내기에서 DXF 파일로 내보내시거나 PDF로 내보내시거나 하실 수가 있습니다. 분류는 했고, 캐드 포인트 생성은 선택, 먼저 원하는 폴리곤을 선택을 해줍니다. 원하는 면적을 선택을 해주고 이 안의 면적에 캐드 포인트를 자동으로 생성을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격자 포인트 간격을 예를 들면 1m로 했습니다. 그러면 현재 선택에서를 누르면 이 안에 1m 간격으로 포인트가 생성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측정 버튼은 거리를 재주는 거고요. 포인트 클라우드 축소는 얘 포인트가 너무 많을 때, 데이터가 너무 무겁거나 좀 가벼워도 될 때 포인트 클라우드 축소를 더 적은 점으로 축소를 하실 수가 있는 기능입니다. 메쉬를 눌러주겠습니다. 체적 계산을 할 건데 폴리곤 선택을 하고요. 원하는 지정에 폴리곤들을 선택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체적 계산을 누르고 선택된 항목에서를 클릭을 합니다. 캐드에서는 캐드로 기준을 잡아주는 겁니다.
만약에 캐드를 여기에서 그리시려면 아까 현황 측량했던 것처럼 캐드로 가서 polygon을 그려주실 수도 있습니다. 얘를 내보내셔서 사용하시는 것도 가능하세요. 그 다음에 다시 체적 계산에서 선택된 항목을 누르겠습니다. 그러면 아까 전에 선택했던 항목을 체적 계산을 해줍니다. OK를 누르고 체적 계산은 오른쪽 위에 체적 쪽에 들어가시면 계산된 값이 나옵니다. 다음은 등고선입니다. 그리고 등고선 계산 누르시고 등간격을 1m로 해서 만들면은 이런 식으로 등고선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등고선은 나중에 DXF로 2D나 3D로 내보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이 측정한 point cloud에서 캐드 포인트 생성한 값으로 mesh를 눌러서 캐드 데이터에서 mesh 삼각 측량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우클릭을 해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하셔가지고 원하시는 형식으로 내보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클릭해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 우클릭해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 해서 내보내실 수도 있고, 현재까지 진행한 작업들은 processing 같은 경우에는 auto save에 저장이 되고요. 그리고 이런 캐드 작업 같은 것들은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하셔가지고 저장을 해주셔야 됩니다. 여기 작업의 보고서 작성을 눌러보면 작업 보고서 작성과 치수 보고서 작성이 있습니다. 얘네를 내보내셔서 나중에 작업 보고서와 치수 보고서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3DSURVEY 매뉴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